안녕하세요. 저는 HUFS HANA 27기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마치노렌입니다. 오늘은 한국외대 일본인 유학생이 일본에 돌아왔을 때 어떤 걸 사서 어떤 걸 한국에 가져가는지를 소개합니다. 후! 저는 한국에 가기 전에 맨날 엄마랑 같이 쇼핑을 하러 가는데요. 그 쇼핑하는 날이 오늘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쇼핑하는 모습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럼 같이 갈까요? <laughs> 짠! 돈키호테에 도착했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엄마랑 쇼핑을 시작하겠습니다.
え、めっちゃ、なあ、めっちゃ安いな。
スーパーより安い。買おうかな。プレゼントに良くない？
うん。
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렌즈가 갑자기 없어졌어요. 무대 올라갈 때마다 샀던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. 어쩔 수 없죠.
これ面白いな。
わあ、これ美味しそう。辛うま飯。蒙古タンメン食べた後さ、スーパー待っちゃうからいつもご飯入れんのよ。
제가 만약 다 가져갈 수 있으면 이것도 갖고 싶고 이런 차도 종류가 엄청 많아서 다 엄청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다 사고 싶어요. 이거 엄청 맛있고요. 그러니까 음료수 같은 경우는 너무 무겁고 큰 가방에 넣고 가야 돼가지고 옷 같은 걸 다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. 그래서 다 안녕히 계세요.
마트에 왔습니다. 이제 마트에서 마지막 쇼핑을 하겠습니다.
なんかな。まあ、入れてみて、別に、あかんかったら置いといてくれたら、防災用に買っとこう。
<laughs> あかんかったら。<laughs> 防災も大事。 정말 많이 사왔는데요. 엄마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이제 하나씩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갔던 한국 분들이 엄청 좋아하시는 그 펭귄집 있잖아요. <laughs> 거기서 샀던 것들 소개합니다. 일단은 짜잔! 라면인데요. 선물하기 좋을 것 같다고 엄마랑 같이 얘기하면서 샀는데요. 총 5개 샀어요. 그리고 같은 캐릭터의 이 상품도 샀어요. 이거는 처음으로 사왔는데요. 밖에서 밥을 먹고 있을 때 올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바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세제예요.
감자탕이나 김치찌개나 뭐 그런 좀 빨간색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저도 많이 큰일 난 적이 있어서 그럴 때마다 아, 이거 사야 됐었는데 라고 생각할 때가 좀 많아서 샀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일본에서 사용하다기보다는 아마 한국에서 더 사용할 것 같아서 드디어 샀어요.
다음에는 짱! 이거 너무 맛있어요. 여기도 있는데 얼마나 먹어도 제약감? 제약감이라고 하나요?
제약감? 제약감이라고 하나요?
그 약간 살이 찔 것 같아 막 이런 마음이 없이 먹을 수 있다. 살이 안 찌고 영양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이거 비추 말고 <laughs> 간추예요. 간추. 다음에 이것도 처음으로 같이 샀는데 명랑 센베이예요. 센베이는 일본어라서 한국어로 통역할 수 없지만 네, 바삭함이 있는 맛있는 간식이에요. 다음에는 일식이 아니지만 땡기는 날이 너무 많았고
사실 한국에서도 비슷한 거 판매하기도 하거든요. 그래도 뭔가 이 일본 브랜드 맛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맛이라서 이게 땡기는 날이 많았어요.
바로 영양도 있고 맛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제 필수템 <laughs> 이거는 유명하죠? 설명 안 해도 <laughs> 유명하기 때문에 패스! 네, 다음은 두 번째로 갔던 한국에서도 있지만 한국 분들이 일본에 오실 때 너무 좋아한다고 하는 편의점 브랜드에서 사왔던 것들 소개합니다. 네, 라면. <laughs> 저는 한국 라면도 엄청 좋아하지만 일본 라면도 엄청 좋아합니다. 다음에는 짠! 이거는 죽 같은 거예요. 야식이나 몸이 안 좋을 때 먹으면 딱 좋아요. 그리고 네, 미소시루. 이것도 맨날 사요. 마지막으로 마트에서 샀던 것들 소개합니다. 첫 번째는 짠! 이거예요. 이것도 너무 맛있어서 밥이랑 같이 먹을 때가 많아요. 다음에 짠! 규동! 이거는 전자레인지에서도 만들 수 있어서 기숙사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은근히 땡겨요.
규동은 한국에서 먹을 수 있잖아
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지만 <laughs> 아니에요. 한국에서 먹는 거랑 일본에서 먹는 거랑 조금 차이가 있어서 둘 다 맛있지만 아무래도 이런 것도 필수됩니다. 다음에는 짠! 아까 규동이랑 비슷한 계열인데요. 너무 맛있어요. 다음에는 짠! 오차즈케인데요. 밥이 있잖아요. 밥 위에다가 이거를 넣고 따뜻한 물 넣으면 맛있어요. <laughs> 다음에는 짠!
칸즈메라고 하는데요. 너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고 맛도 괜찮아요. 그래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좋아요. 네, 다음이 벌써 마지막이에요. 벌써 마지막이라고 해도 너무 많이 샀죠. <laughs> 짠! 후리카케입니다. 밥과 같이 먹을 수 있는 이런 후리카케도 굉장히 좋아하고요. 약간 식감이 있는 거를 좋아해서 아무래도 이런 거나 이런 거는 식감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가끔씩 이런 거를 같이 먹으면 식감이 있어서 더 좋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식사 준비하기가 너무 쉬워요. 이런 거는 아무래도 영양은 좋지 않지만 피곤할 때나 엄청 이런 거 땡기는 날이 있잖아요. 근데 땡기는 날인데 한국 맛이 말고 일본 맛을 땡기는 날은 이런 걸 진짜 진짜 엄청 선호합니다. 네, 이렇게 세 군데에서 쇼핑을 하고 이렇게 많이 엄마가 사주셨는데요. 한국에서 유학 생활하면서 재밌는 것도 많고 행복한 것도 물론 많지만 아무래도 힘들 때도 좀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음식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물론 한국에 있는 다양한 음식들 엄청 좋아하고 저는 한국에 오기 전부터 다 엄청 좋아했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살면서 일본 음식들이나 엄마의 요리가 그리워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이런 걸 먹으면서 열심히 한국 생활하는 게 저한테는 엄청 큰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같은 일본인 유학생이라고 해도 각자의 힘든 부분이나 행복한 부분 달라서 모든 유학생들이 이렇게 쇼핑을 하고 이렇게 음식을 <laughs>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걸 사면서 조금이라도 한국에서 외로운 마음을 없애려고 한국에 가기 전마다 이렇게 엄마랑 같이 쇼핑을 합니다. 저는 이거를 일본인 유학생들이나 유학하고 싶은 친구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싶은 것도 있고 한국 분들도 당연히 보고 <laughs> 있다고 믿고 있는데요. 일본인 유학생이 이런 걸 좋아하는 거를 알고 있으면 나중에 일본에 여행 가실 때 이런 걸 일본인 유학생들한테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참고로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좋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림까지. <laughs> 그리고 한국외대 SNS도 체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기까지 HUFS HANA 27기 마지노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